출발해봅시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지겨운가요? 힘든가요? 숨이 턱까지 찼나요? 네, 엠빅 여러분 안녕하세요. 엠비씨 기상캐스터 김가영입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오늘 마라톤 대회가 있는 날입니다. 네, 이제 정말 많은 분들이 와서 지금 준비 운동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좀 저도 긴장이 조금 되는데 몸을 좀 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팔 당길게요. 어? 곽윤기 선수 아니에요? 곽윤기 선수. 안녕하세요.
일단 달리기 하러 왔고 몸으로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아서 이렇게 하게 됐어요. 완주할 수 있죠? 완주할 수 있죠?
화이팅! <laughs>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유, 여기서 만나 뵙게 됐네요.
네, 여기서 뵙네요.
반갑습니다.
네, 네, 잘 <laughs> 네, 처음 뵙는 거 아닌가요?
아유, 그동안 잘 계셨고요. 네, 아, 그런가요?
네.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참가비와 현장 기부금 전액을 취약계층 아동 및 청소년의 의료비와 교육비로 사용될 수 있도록 전달할 예정입니다.
아름다운 달리기 아닌가요?
정말 아름다운 달리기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와, 장난 아니야. 왜 이래, 왜 이래. 어머머머. 되게 사람들이 파이팅 넘치고 파이팅 이러면서 가니까 진짜 힘이 난다. 커플이에요, 커플? 네. 남자친구분이에요? 네. 버리고 가시는 거예요, 남자친구분? 같이 가야죠. 네, 영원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 우리 친구, 우리 지금 마라톤 하는 사람들 중에 제일 편해 보여요. <laughs> 마라톤인데 붕붕이 타고 가네. 이렇게 많은 사람들 속에서 뛰고 있는 나. 기특해. 일요일 아침에 너무 기특해.
저 마셔야 돼요. 저 마셔야 돼요.
아, 저는?
네.
차. 힘난다, 힘난다. 또 잃어버리면 안 돼. 나 찾아와요.
네네네.
피디님 어딨지? 피디님 집에 갔나? 잠깐 저 피디님 찾아갈게요.
네.
피디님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
피디님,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
피디님? 마라톤인데 붕붕이 타고 가네. 살려주세요. 마라톤을 성공! 마라톤을 성공! 하고 싶었는데 <laughs> 완주를 못했어요. 아, 완주하셨어요? 아, 어떠세요, 소감이?
아, 제가 나이가 50대 중반인데 생전 처음 한 거예요.
네. 안 보이세요?
7, 8km 맨날 연습했어요.
오늘을 위해서?
예.
와, 진짜 열정 최고시다.
기브앤레이스 화이팅!
기브앤레이스 파이팅! 아우, 정말 멋있으세요.
힘내세요.
감사합니다. 이제부터가 축제의 시작이네요. 와.
I'm ready to go my way.
대박스. 아, 마음을 먹었어요. 내년에는 꼭, 꼭 완주를 할 것이며 재밌게 즐기러 와야겠다라고 다짐했습니다.
아니 어디 갔다 와서 왜 이렇게 뽀송해? 안 뛰었지?
<laughs> 아, 너무, 너무 보송하다. 너무 티나요? 어린이들을 위한 파이팅!
기부 달리기 화이팅!